안녕하십니까. 판교에 사는 사람들 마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음식점에 왔습니다. 판교의 사만 하이펙스 B동 지하 1층에 있는 키친쥰인데요. 여기가 제가 얼마 전에 블로그에도 올렸는데 수제 덮밥 전문점이에요. 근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맛도 있어. 게다가 되게 일본식이라서 평상시에 우리가 먹는 한식하고는 조금 독특한 분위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장소인데, 제가 오늘 같이 한번 키친쥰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Let's go! 이름이 키친준입니다. 수제덮밥 전문점이고, 여기 보시면은 뭐 스시도 있고, 메뉴가 스테이크동, 그리고 카레 우동, 뭐 생연어동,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뭐 사이드 메뉴도 있고 주류도 팔고, 네, 테이크아웃도 되고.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우, 가게 분위기가 미쳤다 여기. 와, 심. 와, 自分のことより 자신의 것보다 人のこと 사람의 것. 하, 멋있다. 이야. 각 짐빔으로 하이볼. 아, 하이볼이 네, 맛있는 곳입니다. 지난번에 짐빔 하이볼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아, 지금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이런 감성들. 자, 여기 보시면은 와, 파란색 우산 미쳤어. 빨간색 우산도 있고. 사실 이런 어떤 장소를 판교에서 이렇게 찾기가 쉽지 않은데, 와, 이런 곳이 있습니다. 네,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습니다. 와, 자, 네, 아, 키친준에 왔습니다. 아, 키친쥰. 아, 정말 너무 제가 최근에 거의 일주일에 두 번씩 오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요. 자, 메뉴판이 있는데, 아, 오늘은 제가 한번 지난번에 스테이크동 먹어봤으니까 오늘은 다른 걸 한번 좀 먹어봐야 되겠네요. 사장님!
네.
네. 혹시, 아, 저 정말 스테이크동 너무 맛있고 그랬는데, 혹시 생연어동, 네, 돼요?
네. 아, 생연어? 오케이.
더블로.
더블로.
네, 더블, 이게 더블, 남자는 또 더블로 먹어줘야 되죠. 네, 그리고, 아, 또 맥주, 우리 또 하이볼 한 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아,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세요. 그리고 사장님 너무 이쁘셔갖고, 이 동네에 있는 그 남자들이 아주 그냥, 엄청 좋아하시죠. 예. 아, 근데 저는 사실 이런 이자카야 분위기 너무 좋아요. 어릴 때 이게 술을 먹었던 환경이 정말 중요한데, 제가 살던 곳에 이런 이자카야 같은 곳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술 먹으러 가면은 뭐 우리는 막 호프 이런 데보다는 이자카야, 그리고 일본 분위기 이런 거, 제가 어릴 때부터 일본 문화를 또 좋아하다 보니까 뭐 일본을 숭배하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그런 문화적인 어떤 그런 엣지가 있어서 저는 정말 좋아하는데, 최근에 이제 키친쥰을 자주 오게 되는 이유가, 제가 이제 판교에 오랫동안 이제 서식을 하다 보니까 웬만한 메뉴는 거의 다 먹어봤어요. 근데 좀 이제 특색 있는 메뉴들을 찾아다니다가, 야, 그럼 우리 사만아이펙스 다 돌아보자 하다가 이제 청여수부터 여기까지 이제 키친준까지 오게 된 거죠. 예. 키친준이 제가 지인들하고도 지난주에 왔는데, 술 안주도 너무 맛있고 저녁 먹기에도 좋고 또 하이볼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하이볼 지난번에 먹고 제가 너무 반해서 하이볼은 많이 먹는 거는 좀 그렇고 딱 한 잔 먹어보고 또 다른 술도 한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또 그 스테이크동 더블 메뉴 같은 거를 주문하면은 이제 남성분들이 이제 배불리 먹을 수가 있거든요. 진짜 맛있고, 제가 오늘 이제 주문한 거는 요 생연어동 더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키친준을 좋아하는 이유가 키친준에 나오는 음악이 정말 딱 제 스타일이에요. 약간 사장님 취향하고 저랑 취향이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뭔가 이렇게 80년대, 90년대 팝송이 정말 되게 기분 좋게 흘러나오고 있어갖고 밥 먹을 때도 좋고 술 마실 때도 좋고 약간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서 오세요.
짐빔 하이보루. 짐빔 하이보루. 자, 한 잔 때려 보겠습니다.
네 분. 어서 오세요.
치킨이 아니라 키친인데요.
키친입니다.
죽인다. 오.
영어가 들어가면 안 돼. 키친.
아니,
아우, 죽인다. 아, 좋다. 야, 씨. 짐빔을 혼자 집에서 먹을 때는 그렇게 맛이 없는데, 이거 이렇게 여기 이런 데 와서 먹으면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네요. 와. 아, 개맛있어. 와, 죽인다.
모르셨어요? 스테이크 동.
주문 받을까요?
네, 스테이크동 3개 하고요.
죽인다.
가라아게, 예, 가라아게 하나.
아니, 무슨
네.
음식 나오기도 전에 다 마셨어요. 아.
여전하시는 분이에요.
아, 사장님, 저 스텔라 아루뚜아 생맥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미국?
술 조절.
벌써 다 먹었어요. 아, 이거 너무 맛있어서 그냥 원샷 때렸더니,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어우, 고맙습니다.
얘는 서비스.
아우, 감사합니다.
얘는 서비스예요. 벌써 다 드신 거 맞아요?
네, 다 먹었어요. 스텔라 아루뚜아 생맥주. 자, 왔으니까 또 한 잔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출이?
미쳤어. 와. 아, 연어 제가 너무 좋아해서 코스트코 가면 연어를 막 2kg짜리 사갖고 생으로 먹고 구워 먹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뭐
맛있어, 맛있어.
저거 싹 다 ER 빡세게 하고.
몇 피스? 10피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10피스 맞네요. 정확해.
아니, 제가 사주에 컨펌 받았거든요. 무조건 계약한다고. 무조건 계약하는 게 맞아요.
개맛있어.
무조건 계약해요. 앞으로는 지원해야 되겠더라고요.
와사비에다가 연어를 찍어갖고 그렇게 해서.
그거를 윤여성으로 와가지고 얘기하고 할 거 많이 맞냐고. 아니, 가입은 옮겼는데 갑자기 가 넘겼는데 할 거 맞냐고.
와, 죽인다.
그러면은 LG에서 개발한 게 맞냐고.
아,
아니, 그냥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렇다고 LG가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하기도 그렇고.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건가? 와.
그래서 앞으로 할 거 맞냐고. 아니, 앞으로 할 거 제가 어떻게 알아?
아,
소나티스가 VR 사양에
죽인다. 죽여.
아이고, 수저가 없었어요?
API를
와.
젓가락?
추가하면
이거 젓가락
자꾸 추가하면 많을 거고, 이대로 가면 별로 없을 거고.
이게 생각보다 양이 꽤 많아요. 진짜. 밥이 있어갖고.
아, 우리가 이게 얘기하는데 윤여성님이 와가지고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윤여성님한테 보이고 뒤에서 웃자고 간 거를
양파랑. 너무 맛있다. 야, 이런 연어 초밥은 더 비싸잖아요, 연어가. 근데 이거는 진짜 14,000원이면 진짜 혜자다, 혜자.
그러면 음성이 좀 해야지.
김혜자 선생님이 오셔갖고 진짜 여기, 와, 너무 맛있다.
그게 아니고요. 아니, 본인이 와가지고 씨, 아니, 앞으로 거 맞냐고 하면 어떻게 해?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소나티스가 설득하면 많은 거고 설득 안 하면 안 많은 거고.
그걸 알면 내가 이제 점심 차려줄까?
연어가 사냥한 지 얼마 안 됐어, 보니까. 그러니까 비린 맛이 전혀 없고 되게 신선해요.
다다음 주 알아요.
왜냐면은 제가
다다음 주 아니에요? 오늘 중간에.
나름 연어를 코스트코에서 많이 먹었는데 훨씬 더 맛있어, 진짜.
그래요? 6월 28일이래요.
와, 제가 사실
다다음 주가 5월 20, 5월 20일이잖아요.
연어를 하도 먹어서 초밥이랑 뭐 이런 걸로 많이 먹어갖고
8일이면 다음 주
연어 특유의 약간 그 뭐라 해야 될까요? 그
좀 땡기면 안 될까요? 26일?
회 중에서도 약간 느끼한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여기는 와사비랑 같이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 깔끔해요, 맛이.
네,
너무 좋다.
26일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18일이면 18일에 또 휴가 나요.
훌륭합니다.
아니요?
Cheers.
연차가 너무 많이 나가. 올해도 연차 다 못 쓰고. 그거 어떻게 줘요? 뭐 줄 수가 있나요?
죽인다. 와. 사실 인생에 중요한 것들 있잖아요. 돈, 머니
이벤트가 뭔가요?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와, 진짜 너무 극락이다.
이번에는
그냥 퇴근 후에 이렇게 이 와사비 찍은 이 연어,
이쪽은 서버 담당 빼고 주만?
생연어동 더블 이거 먹으면은 그냥 끝장.
저희 클래식이요? 클래식 없어요. 겸사겸사 하는 거죠.
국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 국스. 어우.
다 머릿속에 다.
뜨거워, 뜨거워.
PP에 P자만 들어가고 다.
와. 조화롭다, 조화로워. 이 생연어동 더블하고 이 국하고 같이 먹으니까 진짜 너무 환상이다, 환상. 이야.
근데 문제는
뭐 연어에는 뭐 사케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 스텔라 아르투아에다가 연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저는 자신 없어요. 밤이라 그러면. 지난번에 못했잖아요. 오늘 또 보자 그러면
이 스텔라 아르투아가 제가 생맥주는 이제 되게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저는 캔 맥주로 스텔라 맥주를 좋아해서 막 8캔, 6캔짜리 이렇게 번들로 파는 거 그걸 자주 이제 코스트코에서 사서 먹어요. 근데 확실히 생맥이 맛있다. 아우, 벌써 배가 부르는데 이렇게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요. 와, 양이 진짜 많다. 확실히 남자는 더블을 먹어야 돼. 더블. 일단 더블 사이즈. 판교에 덮밥집이 여러 군데 있어요. 근데 되게 업력이 오래되고 오랫동안 이 판교에서 장사하는 가게가 진짜 맛집이에요. 왜냐면은 코로나를 이겨내고 지금 최근에 되게 자영업자 분들이 되게 힘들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존버하고 여기서 장사를 계속 하신다는 거는 진짜 웬만한 어떤 그 맛과 어떤 서비스가 아니면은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키친쥰은 맛도 있고 가격도 저렴하고 판교 물가가 진짜 살벌해요. 왜냐면은 오늘도 제가 이제 알파리움 가서 점심을 먹었는데 점심 한 끼에 3명이 먹었는데 52,000원인가 57,000원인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야, 근데 키친존에서 먹으면은 얼마인지 아세요?
이거 가지고
42,000원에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어떤 그 비슷한 퀄리티의 밥을 먹더라도 키친존에 오시면은 한 10%에서 20% 정도 저렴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 초 정도에
아까 그 짐빔 하이볼 너무 생각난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거의 원샷을 때려버려갖고, 아쉽네. 또 시켜서 먹어야지. 아씨, 너무 맛있다. 짐빔 하이볼 진짜. 자, 와사비에 연어를 찍어서 양파를, 밥을,
게임이라고 얘기했는데 아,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땡코인 예?
밥도
이건 안 먹고 나중에 뭐 증빙장 내라 그러는데 그걸 애들이
맛있어. 밥도 맛있어. 아, 너무 좋다. 진짜 대만족, 대만족. 잘했어, 오늘 여기 잘 왔어요. 와, 어떻게 이렇게 와사비도 완벽하게 이렇게 딱 재서, 아니 각을 재시나? 양과 비주얼과 맛이 삼위일체가 돼서 정말 어디 하나 모난 게 없어. 참, 아, 대박이다.
근데 속도가 너무 빠른 것 같아.
제가 생연어동 그냥 기대감 없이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 진짜 대박. 와, 다 먹었어. 와.
김치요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아, 죽인다. 와, 점심에도 이 생연어동을 드실 수 있고 저녁에 오셔도 드실 수 있습니다. 판교 삼환 하이펙스 B동 지하 1층에 이 안랩이라는 그 안철수, 국회의원 안철수 씨 아시죠? 그분의 회사 바로 건너편에 있습니다. 정문 쪽 아니고 후문 쪽 건너편에 있는데 정말 키친쥰, 이제 치킨 아니고 키친이에요. 네, 주방이라는 얘기죠. 닭이 아니고 키친준에 오셔갖고 이 생연어동하고 이 스텔라 아루뚜아 아니면 혹은 짐빔 하이볼 꼭 한번 드시면은 정말 퀄리티 높고 value 높은 저녁 식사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진짜 너무 이거 해자 아닙니까 이거?
보시면 되게
와, 배가 맥주를 물론 두 잔 먹어서 배가 부르기도 한데 진짜 포만감하고 맛이 미쳤어요 진짜. 꼭 오셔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벤지스에서는 사람 3명 언제 와요? 오면 안 할 때가 있나? 자리가 없.
네, 오늘 제가 판교 3annex B동 지하 1층에 있는 키친존에 와서 이 연어동, 생연어동을 먹었는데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랜머스하고 뭐 모노크하고 연수에서
여러분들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꼭 오셔서 한 번은 꼭 드시면 좋겠습니다.
랜머스.
네, 다음에 또 더 맛있는, 항상 맛있는 곳에서 인사드리는 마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